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좋아하는 시리즈 정주행하기가 우울증 치료에 어떻게 긍정적인 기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우울증은 현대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고 있는 심각한 정신 건강 문제이며, 이는 개인의 정서적, 신체적, 사회적 기능에 큰 부담을 줍니다. 전통적인 치료 방법 외에도 자기 돌봄과 여가 활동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데, 특히 좋아하는 시리즈를 정주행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위안과 즐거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은 일상의 스트레스를 잊고 긍정적인 감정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시리즈 정주행은 우울증 환자들에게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. 첫째, 새로운 세계에 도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일상의 고민에서 벗어나 새로운 환경에 몰두하는 경험은 심리적 안정을 줄 수 있습니다. 둘째, 등장인물과의 감정적 연결을 통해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. 셋째, 시리즈 팬들과의 소통은 사회적 관계를 강화하고 고립된 느낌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넷째, 정해진 시간에 시리즈를 시청함으로써 일상의 일관성을 부여하고 안정감을 제공합니다. 다섯째, 코미디 장르의 시리즈를 통해 자연스럽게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웃음을 통한 기분 개선 효과도 누릴 수 있습니다. 여섯째, 다양한 캐릭터를 통해 자신을 발견하고 이해할 수 있으며 일상에서의 목표 설정과 긍정적인 가치관 강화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시리즈 정주행을 통한 치료가 항상 잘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. 첫 번째 문제는 시리즈에 몰입하는 과정에서 현실 도피가 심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이는 삶의 문제를 회피하게 만들 수 있으므로 시리즈를 즐기는 것과 동시에 현실의 문제를 직시하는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. 두 번째 문제는 지나치게 많은 시간을 소비하게 되어 다른 중요한 일들을 소홀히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이를 위해 적절한 시간 제한과 일정한 휴식 시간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. 세 번째 문제는 시리즈 내용이 감정적으로 너무 우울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감정적으로 지나치게 영향을 받을 수 있으므로 분위기가 긍정적인 시리즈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네 번째 문제는 주위 사람들과의 소통이 줄어드는 것입니다. 시리즈 정주행에 몰두하다 보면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기 쉬운데 주기적으로 친구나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자아 존중감 저하를 초래할 수 있는 캐릭터와 비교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자신과 타인을 비교하지 않도록 스스로의 가치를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자주 묻는 질문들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. 좋아하는 시리즈 정주행이 우울증 치료에 어떤 도움을 주나요? 라는 질문에는 긍정적인 경험과 도피, 그리고 사회적 연결감을 제공한다고 답할 수 있습니다. 다음 질문은 어떤 장르의 시리즈가 좋나요? 입니다. 코미디나 긍정적인 메시지를 가진 시리즈가 추천됩니다. 정주행 중 문제가 생긴다면 어떻게 해결하나요? 는 균형을 유지하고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얼마나 자주 시리즈를 보아야 하나요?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개인의 스케줄에 맞춰 유동적으로 보되 시간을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마지막으로 정주행 중 긍정적인 효과를 느끼지 못한다면? 이라는 질문에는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인식하고 다른 시리즈나 활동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답하겠습니다. 결론적으로 좋아하는 시리즈 정주행은 우울증 환자에게 여러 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고 치유의 과정을 경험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여가 활동을 통해 일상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새로운 흥미를 발견하며 일상적인 루틴 속에서 기쁨을 찾아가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